경찰이었는데 무슨 일을 할까?
모르겠습니다.
무슨 일을 할지 모르겠군. 바깥에 가서 공기나 쐬자. 어떠냐?
알겠습니다.
좋죠. 그럼 밖에 나가서 바람이나 쐹시다. 가자! 사랑아. 됐어. 이제 산책을 나가자고. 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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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요. 아니, 이 녀석들은 안 돼! 들켰다! 어떡하지? 도망쳐야 돼! 안 돼! 빨리 와, 얘들아! 가야 돼! 빨리 도망쳐!
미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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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라! 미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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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.
옳지! 미요, 미요, 미요. 앞에 저기 차가 있다! 윙, 윙. 안녕하슈. 오늘 반갑게 됐어요. 오늘 이야기 좀 할까요? 비켜, 이 할맹들아!
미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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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,
조심해! 어?
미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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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.
경찰들은 지나가던 차 4명과 부딪혔다.
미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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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.
잘 죽어라. <laughs> 그러므로 도둑들의 승리가 되었다. 형님들, 오늘 참 멋있었습니다. 안 그렇습니까? 맞습니다. 형님들 정말 겁나게 멋있었습니다. 칭찬 고맙다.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똑똑똑. 윙, 윙. 뭐야? 누군데 저렇게 똑똑똑거리는 거야? 문 열어봐봐. 저, 이 도둑 입단하고 싶어서 왔는데요. 엥? 도둑이 아무나 되는지 알아? 헤이, 달리기 시험을 먼저 봅시다. 아니다. 네가 도둑이 되고 싶다고? 네! 우와우, 씨, 깜짝 놀랐네. 엄청 빠른 것 같으니까 달리기 시험을 일단 통과. 그러면 일단 내일 도둑으로 임명할게. 그치만 원래 얘는 경찰의 스파이였습니다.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5화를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끝.